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남양주 왕숙신도시에서 공공분양 아파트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국토교통부는 현재 해당 현장에 대한 현상설계 공모 사전예고를 진행 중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초등학교 예정부지와 사릉천 등이 있으며 GTX-B 노선이 정차하는 경춘선 역사 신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왕숙신도시에서 공급된 B17블록 공공분양 아파트는 전용면적 84 기준 분양가격 5억 2,322만 원에 공급했습니다. 첫 번째로 해당 지역은 전체 개발 면적이 66만 제곱미터를 초과하기 때문에 지역 우선 공급에 따라 거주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 거주자 50% 물량 배정합니다. 그동안 당해 우선 공급 때문에 신청하지 못했던 타 지역분들도 당첨될 수 있으며 당해 지역에 거주하면 당해와 경기도 그리고 수도권 등 총 3번의 당첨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체류 등으로 당해 신청이 불가능한 분들도 공고일 당일에 수도권에 거주하면 기타 지역 자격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공분양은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먼저 소득은 특별공급 유형에 따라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100에서 130% 적용하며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은 120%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2억 1,550만 원, 자동차 3,557만 원 이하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 60 이하는 소득이랑 부동산 등 자산 기준 충족해야 하지만 전용 60 초과는 무주택만 유지하면 당첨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중복 청약입니다. 특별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일반 공급에 중복해서 청약할 수 있으며 특공이랑 일반 서로 다른 주택형 선택 가능합니다. 주의할 점은 1순위 청약하는 분들은 특공도 반드시 본인이 세대주로 신청해야 하며 당첨자 선정도 일반보다 특공이 우선이기 때문에 특공에 당첨되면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은 제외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24회 이상의 무주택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선정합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하는 분들은 공공분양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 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같이 거주하는 자녀가 특공이랑 일반 공급에 무주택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도 해당 세대의 자산 기준에는 포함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는 본청약까지 무주택 등 조건만 유지하면 최종 당첨될 수 있으며 당해로 신청하는 분들은 본청약까지 해당 지역 거주기간 충족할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에 당첨된 세대는 다른 현장 사전청약 신청은 불가능하며 부적격이나 당첨을 포기하면 앞으로 1년 동안 사전청약 신청이 제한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